안녕하세요, 마린코스입니다. 지금 보이시는 이 수조에 있는 산호들 좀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. 이쪽 수조에는 주로 이제 레더나 연산호들 프렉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하나하나 좀 소개시켜 드리고 가격도 알려드리고 산호의 특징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지금 장래간 레더 보이고요.
네.
이제 가장 큰 사이즈 10만원짜리 10만원으로 판매되는 사이즈들이에요.
요거는 몇 센치 정도 되는 건가요?
지금 이 베이스가 5cm니까 지금 거의 뭐 5cm 꽉 차 있죠? 네.
아,
뭐 이제 탄력 받아서 이제 막 커가는 사이즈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애들은 이제 6만원짜리 애들, 네, 6만원짜리 친구들 여기 보이고요.
6만 원이래요.
그리고 좀 더 작은 4만원짜리 이렇게 세 가지 종류 준비되어 있고요. 다들 뭐 잘 피고 있고 사실 처음 등록했던 때보다 많이 컸어요. 네.
아, 네.
이게 어우 너무 크게 나온다 이거. 해머들, 네, 해머들 뭐 한 그냥 만두 정도 되는 사이즈들, 딱 먹기 좋은 사이즈로 여러 가지 색깔들로 준비되어 있고요.
해머,
새로 들어온 개체죠.
아, 이건 무슨 레더죠?
이거 사실 저희가 레더가 많아서 레더 보통 프렉 칠 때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산지 구분을 잘 안 해요. 왜냐면 뭐 어떤 레더다 어떤 레더다 하고 이름 붙이는 것 자체가 사실 저는 별로 이렇게 좋지가 않고, 레더 자체의 어떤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아 이거는 가치가 있다 라고 생각됐을 때 프렉을 치는데, 그래서 보통 프렉을 치는 시점이 굉장히 늦어요.
네. 음,
그래서 솔직히 저 이거 어디 레더인지는 <laughs> 모르고, 근데 되게 이뻐요.
<laughs>
지금 보시면 폴립도 되게 크고 색깔은 사진으로 보면은 좀 더 진한데 영상에서는 좀 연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
네. 음,
이런 느낌. 네, 펌핑 제니아 아주 막 미친듯이 막 펌핑하고 있습니다 지금.
아,
이건 뭐 거의 제니아로서는 최고죠. 펌핑 이렇게 잘하면. 그리고 얘네들은 지금 보통 강아지 풀 레더라고 불리는 애들인데 얘네들도 새로 들어왔어요.
네.
지금 작은 사이즈하고 좀 더 큰 사이즈.
어, 음,
베이스는 3cm 베이스이기 때문에 작은 사이즈는 뭐 높이로 좀 높아요. 그래서 3cm 정도 된다고 보고 큰 사이즈들은 한 5cm 정도 될 것 같아요.
3에서 5cm요.
네. 그리고 아크로도 좀 보이네요. 아크로도 좀 보이고, 그리고 또 다른 레더 한 종.
음,
마찬가지로 저 이거 무슨 레더인지 모릅니다. 근데 이뻐요. 안 이쁘면 안 팔아요. 네.
<laughs>
그래서 이 레더도 새로 준비됐고요.
그리고 버튼들 한 탁구공, 탁구공보다는 좀 클 것 같은데 탁구공만한 애들도 있고요. 색깔별로 2만원에서 3만원 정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
저렴하네요.
네, 얘네들은 뭐 베트남 버튼이고, 네, 여기 뭐 아크로도 한 점 있고 버튼들도 다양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.
음,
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제 뭐 피치망고 leather, 피치망고 님 leather가 있고요.
아,
아주 발색 좋은 leather예요. 그리고 뭐 brain도 보이고 노보 brain도 보이고 또 다른 색깔의 해머들도 있고요.
음,
아크로도 밀레도 보입니다. 사실 이 아크로도 되게 이쁜 아크로인데 영상으로는 이게 색이 표현이 잘 안 되네요. 이게 끝에는 블루색이고 tenuis인데 되게 이쁜 개체고요.
음.
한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. 네. 이상으로 산호들 하나하나 알려드렸고요. 산호에 대한 궁금하신 부분은 마린코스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. 사실 수량이 많지는 않은 산호들이기 때문에 빨리 연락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